천일문 grammar 문장 완성 레벨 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문장의 여러 형식하고 있고요. 저번 시간에는 유닛 일까지 마무리했고 오늘은 유닛 이 할 건데 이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닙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요. 아까 워크북 하면서 에스브이, 에스브이씨, 에스브이오, 에스브이오오까지 다 마무리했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 포인트 사, 포인트 사부터 포인트 팔까지 전부 다 좀 중요한 파트인데요. 이거는 여기에서 리뷰처럼 간단하게 해서 넘어가지 않고 본책으로 넘어가서 좀 더 본격적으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거 다 했어요. 그죠? 하고 unit exercise 숙제로 가보도록 나갔는데, 가보도록 하는 게 아니고 숙제로 나갔는데 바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답 찾아봅시다. 일 번요. 보기 A에서요. 동사 뭐죠? 보기 A에서 일 번 sounded.
사운드.
이거 몇 형식 동사예요?
이형식 동사요.
이 형식 동사예요. 맞죠? 그럼 이 형식 동사 찾아야 돼요. A랑 B 중에 B가 되겠죠.
B.
became 몇 형식? 이 형식. A는 몇 형식일까요, 그러면? A, 일 번의 A는
일형식.
일 형식. stood 끝이잖아. 뒤에 아무것도 없어. 전명구 왔잖아요. 그럼 이거 몇 형식 동사야? 일 형식 동사겠죠. 이걸 보는 눈을 좀 기르세요. 자, 이 번요. 동사 뭡니까?
Resemble.
resemble입니다. 닮았다. 누구랑? 이모랑 숙모랑. 몇 형식? 삼 형식.
삼형식.
그러면 삼 형식 찾아보자. A의 동사는 뭡니까?
삼.
Approach. 아까 이거 무슨 뜻이었는데? 접근하다.
어.
다가가다. B번은요? Start. 자, 삼형식이면 뒤에 목적어 와야 돼요. A예요? B예요?
A.
A죠. 그럼 B는요? 몇 형식 동사예요?
일형식.
일 형식이 되겠죠. 이제 좀 자, 감이 오셔야 됩니다. 삼 번에요. 동사 뭡니까?
점.
Jumped입니다. 자, 이게 몇 형식일까요? 일 형식이죠.
일.
Out of the water. 전명구입니다. 아무것도 쓰잘데기 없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물 밖으로, 물 밖에서 커다란 물고기가 튀어나왔다. 자, 그러면 A번의 동사 appeared.
A.
B번은 felt. 답 몇 번? A. 이 번은, B번은 몇 형식?
삼형식.
Feel 감각동사 이 형식.
아, 이형식.
자, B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동사부터 찾아보죠. 가 아닌데. 일 번의 동사 뭐예요?
Looks.
Looks죠. 무슨 동사?
감각동사.
감각동사. Peaceful, peacefully. 답은 peaceful.
Peaceful.
이 번에요. 동사는요. Had to keep. 유지하다. 끝. 답은
Quiet.
Quiet. 이 형식 동사죠. Keep은 어떠한 상태로 유지하다. Quiet입니다. 삼 번요. 자, 뒤에 보세요. An accident, the accident라고 지금 뭐 나왔어? 명사 나왔어요. 그죠?
네.
그럼 이거 무슨 동사야? 목적어를 가지는 자동사야, 타동사야?
타동사.
타동사. 그럼 mention이야, mention about이야? Mention이 되겠죠. 자, 사 번에요. 동사 뭡니까?
Buy.
Buy입니다. 자, 너 사는 게 어때? 디저트를 우리 게스트들을 위해서. 전치사 for.
For.
몇 형식이요? 사 형식이 삼 형식으로 지금 바뀐 거죠. 근데 buy는 전치사 to, for, of 중에 뭐 쓴다? For 씁니다. 자, C번 바로 갈게요. 그 친절한 주인은 나에게 아침을 몇 형식 동사입니까? 사 형식.
사형식.
동사 뭡니까?
Offered.
Offered. 누구에게? Me. 뭐를? A delicious breakfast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로라와 그녀의 가족은 도착할 것이다. 동사죠. 어디에? 역에. 한 시간 안에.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Will reach the station in an hour.
Reach the
자, 창고에서 나에게 의자를 하나 가져다 주실래요? 라고 얘기했어요. 나에게 의자를. 근데 목적어 몇 개 필요한 거야, 지금? 두 개. 근데 보니까 전치사 있어, 없어요? 있어요. 그럼 이거 몇 형식으로 바꿔야 되겠어요? 삼 형식.
삼형식.
갖다 줄래요? 뭐를? Would you get a chair for me from storage가 되는 겁니다.
Get a chair for
자, 마침내 알렉스는 보여드렸다. 누구에게? 어머니에게. 뭐를? 성적표를. 몇 형식? 사 형식. Finally, Alex showed his mother his report card가 되는 겁니다. 자, because it's my, it is my secret. 이건 비밀이기 때문에 이미 끝났죠. 아무에게도 이 얘기를 하지 마세요. 근데 위에 보니까 전치사 있다, 그죠?
네.
그러면 anybody도 명사고 this story도 명사야. 어우, 몇 형식으로 써야 되는 거야, 그러면? 삼 형식으로 써야 되겠지. 전치사 있으니까. Don't tell this story to anybody.
Tell this story anybody.
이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 마구잡이로 배열하시는 거 아니고요. 아시겠죠? 자, 뒤로 가겠습니다. 자, 오형식 갈게요.
자, 오형식에서요. 제일 중요한 게 뭐인 것 같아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에서 뭐가 제일 중요할까요?
목적격.
목적격 보어가 제일 중요합니다. 동그라미. 목적격 보어. 자, 근데 이 목적격 보어는요. 자, 우리 한번 봅시다. 보어 자리에 선생님 뭐 들어간다 그랬어요?
명사.
명사 또는 형용사입니다.
형용사.
그쵸? 근데 우리 앞에서 배웠다시피 명사 역할을 하는 게 꼭 그냥 명사 말고 다른 거 있습니다. 준동사 변하는 거 뭐 있을까요? 명사 역할을 할 수 있는 거 준동사라 그랬어. 동사인데 동사가 아닌 것들을 동사라고 하죠.
동명사.
동명사 또 투부정사.
투부정.
그렇지. 형용사 역할하는 거 뭐 있을까요? 투부정사, 분사, 분사 요렇게 있습니다. 뭔 말인지 모르겠지? 했는데. 자, 그러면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명사도 와도 되고 형용사도 와도 되는데 아무 때나 다 쓰면 돼? 안 돼요. 누가 결정할까요, 그러면? 동사가 결정합니다. 그래서 오형식은 뭐가 제일 중요한다? 뭐가 제일 중요하다, 오형식은?
목적격. 동사.
동사가 중요합니다. 왜? 동사가 누굴 결정하니까? 목적격 보어를 결정하니까. 알겠죠? 목적격 보어라는 건 결국은 누굴 꾸며주는 거야? 목적어를 꾸며주는 거죠. 얘 꾸며주는 거잖아. 얘가 어떠한 상태고, 얘가 뭐고, 얘가 지금 할 거고, 하게 되는 거고를 얘기하는 겁니다. 아시겠나요? 자, 그래서 포인트 사에서는 지금 목적격 보어로 뭐가 오는 거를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명사 또는 형용사가 오는 동사를 얘기하는데요.
명.
자, 위에 한번 볼게요. 보세요. 무슨 동사?
네.
Make, call, consider, keep, find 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선생님이 조금 정리해 줄게요. 사실 더 많기는 합니다만은 명사가 목적격 보어로 명사가 오는 동사는요. 여기서는 make하고 call입니다. 잘 봐요. 주어는 만든다. 봐봐. 예를 이런 거지. 어, 우리 반 선생님은 만드셨다. 나를 반장으로. 반장이라는 단어가 명사야, 형용사야?
명사.
명사죠. 그 다음 콜 갑니다. 우리 엄마는 부릅니다. 나를 공주라고. 공주가 명사야, 형용사야? 명사.
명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형용사가 오는 동사 뭐 있냐면요. make요, consider이요, keep이요. find요. 이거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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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고등부에서 많이 나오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많이 나오는 단어, 단어가 어렵진 않아. 그럼 뭐가 중요한데? 형식이 중요하다는 거지. 이게 몇 형식 단어인지가 중요한 겁니다. 이해됐나요? 보세요. 어, 내 남자친구는, 여자친구는 만듭니다. 나를 행복하게. 행복하니 품사가 어떻게 되니?
형용.
형용사죠. make. 그 다음 consider도 뭐뭐도 여기다라는 뜻인데 이거는 사실 뒤에 명사가 와도 되고 형용사도 와도 되지만 주로 consider는 형용사가 많이 옵니다. 이거 적절한 지금 단어 뭐가 생각이 안 나서 그런데 그 다음 keep 볼게요. 음, 음, 나는 keep 유지합니다. 내 방을 깨끗한 상태로. 그러면 keep이 왜 목적격 보어의 형용사가 와야 되는지 알겠지? 그 다음 나는 find 발견.